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신문 배달하는 채소 토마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도 여러가지 소식들을 가지고 왔는데 가장 먼저 저희가 봐야 될 거 리플사의 2018년도 4분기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약간 실망하실 수도 있는 그런 소식도 있고 약간 기대를 해볼 수도 있는 그런 소식들이 있는데, 자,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하죠. 자, 리플은 2018년 4분기에 1억 2,900만 달러 상당의 XRP를 판매를 했고, 이는 2018년 총합으로 5억 3,500만 달러 정도가 됩니다. 자, 리플사가 4분기에 판매한 양은 전체 글로벌 전 세계적인 XRP 볼륨의 0.24%를 차지를 합니다. 그리고 30억 개가량의 XRP가 이제 에스크로에서 풀려났고 그 중에 24억 개만 돌아왔습니다. 나머지 6억 개가 어디로 갔는지 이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분기에는 XRP 볼륨이 5억 8,500만으로 2018년 1분기 이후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또한 XRP는 전 세계 100군데가 넘는 거래소들에 상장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약간 실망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저도 올해 이제 이번 4분기에 그 기관 판매량이 엄청나게 늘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오히려 절반 이하로 뚝 떨어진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수치로 봤을 때 59% 하락을 했다라고 하고요. 그 반면에 프로그램을 통한 거래소에 대한 자동 세일 같은 경우는 8,800만 달러로 이제 3분기보다 36%가량 상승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리플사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시장에 풀고 있다라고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를 하곤 하지요. 자, 그 반면에 XRP 볼륨은 상승을 한 그런 상태입니다. 이 볼륨 상승량은 2018년 1분기 이후 최고치를 기록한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내려보면은 판매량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는데, escrow activity란에 돌아오지 않은 6억 개의 행방이 나와 있습니다. 이 6억 개는 리플넷 Accelerator 프로그램 그리고 스프링 같은 investment 사업에 쓰여졌다라고 하죠. 이제 바로 한마디로 리플 XRP의 생태계를 조성하는 데 쓰여졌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스프링에 대해서는 저희가 잘 알고 있죠. 근데 리플넷 Accelerator 프로그램이 뭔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리플사의 볼륨 및 XRP 구성 성장을 위한 3억 달러 규모의 리플넷 Accelerator 프로그램, 바로 기관들에게 보상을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리플사는 리플넷에 대한 상업 지불을 처리하고 홍보하기 위해서 시장에서 가장 먼저 금융기관을 위한 독특한 보상을 제공할 것입니다. 보상은 새로운 리플넷 Accelerator 프로그램을 통해 리베이트 형식으로 제공이 될 것입니다. 볼륨 리베이트는 특정 마감일까지 통합 및 볼륨 milestone에 도달하면, 목표치에 도달하게 된다면 리플넷 회원에게 라이선스 및 통화 수수료 리베이트를 제공을 합니다.
처리되는 볼륨에 따라서 이런 리베이트는 통합 비용의 50에서 300%와 첫해 라이센스 비용 중 어디에서든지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인센티브는 제한된 선착순으로 금융기관에 전 세계적으로 제공이 되며 XRP 또는 US 달러를 통해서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판매 제한은 건강한 XRP 시장을 지원하기 위해서 XRP에서 리베이트 받는 고객에게 적용됩니다. 자, 그래서 스프링이랑 꽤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스프링 같은 경우는 사업을 진행하는 사람들에게 지원을 해주는 반면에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는 기관들이 XRP를 사용하고 볼륨에 기여를 하게 된다면은 거기에 대한 보상을 지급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리플넷에 가입되어 있는 회원들만 참여를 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있죠. 그래서 기관들은 여기에 참여를 하면서 신기술을 사용해 볼 수도 있고 그 사용함에 따라서 보상도 받을 수 있는 이제 꼭 먹고 알 먹는 그런 그 지원 프로그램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외에는 이제 전반적으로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이렇게 다루고 있는데 가격 변동성 같은 경우는 2016년 4분기 이후로 최저치를 기록을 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018년 1분기 이후로 XRP 볼륨이 이제 최고치를 역시 기록을 했다. 그리고 또 그 이후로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비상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XRP 사용자들 업데이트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었고요. 자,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에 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3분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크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약간은 실망스러울 수도 있는 그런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 반면에 좋은 소식도 굉장히 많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 뒤에도 좋은 소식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미 아시겠지만은 이제 소위 말하는 가격 방어력이라고 하죠. 이제 저번 4분기에 많은 암호화폐들이 전저점을 갱신을 했는데 연저점을 갱신을 했다라고 해야겠죠. 근데 XRP는 꿋꿋하게 잘 버틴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다음은 마토 항공을 이용해서 스위스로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스위스에서는 계속해서 이 컨퍼런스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역시 CNBC에서도 패널을 가졌고 여기에서 IMF의 우두머리인 여두목인 이제 크리스틴 르갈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걸 재생을 하고 싶은데 CNBC 같은 경우는 그 저작권에 걸릴 가능성이 커서 제가 몸을 좀 사리려고 합니다. 크리스틴 여두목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핀테크, 즉 금융 관련 기술의 발전은 기존 은행권을 크게 뒤흔들 것이다. 세상의 많은 큰 은행들은 핀테크 기술을 따라가든지 아니면은 변화에 발맞춰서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야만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특히 은행권 같은 경우는 최근에 고객들을 많이 잃었죠. 이제 은행 대신에 지불 회사라든지 그런 굉장히 많은 좋은 서비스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은행들은 더욱더 이렇게 경쟁하는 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나왔던 센텐덜 뱅크 같은 것도 그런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사람들이 은행을 방문하지 않아요. 거의 핸드폰 앱이라든지 은행 앱이 아니라도 결제를 도와주는, 그리고 송금을 도와주는 많은 다른 회사들의 제품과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한 변화를 가장 크게 가져올 것이 바로 이 블록체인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무한 경쟁 시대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은행들은 핀테크 쪽을 받아들여야 된다. 아니면 그 방향성을 잡고 같이 뒤쫓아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분야에서 적극적으로 가장 열심히 뛰고 있는 회사가 바로 리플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빵형이 이 컨퍼런스에서 또 이렇게 한마디를 했는데 뭐라고 했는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빵형은 지금 근본적인 금융 인프라를 재구성함으로써 10조 달러를 절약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마찬가지로 스위스 다보스의 World Economic Forum 2019에서 한 말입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자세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빵용이 이야기하기를 지금 현재 많은 블록체인 회사들이 목적의식이 없다. 그리고 자신들의 기술이 현대 사회나 산업의 문제점들을 어떤 식으로 해결할 수 있는지 그것조차 생각을 하지 않고 있다. 자, 리플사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이나 암호화폐 회사가 아니다. 다만 리플사는 암호화폐를 사용해서 지금 현재 금융계의 문제를 해결하고 제대로 된 해결책을 내놓는 것이 목표인 지불회사이다. 현재 리플사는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해서 은행 간 결제를 돕고 있는데 어떤 은행들은 이제 nostro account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만족하는 곳들도 있다. 자, 그 다음 빵형이 또 이렇게 말하는 이렇게 부분이 나오는데 지금 우리에게는 전 세계의 금융 인프라를 재구성해서 암호화폐로 유동성을 대신함으로 해서 국제 송금 때문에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pre-funding account, nostro account에 묶여있는 몇백억, 몇천억 달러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된다. 자, 여기서 암호화폐라고 다시 한번 제대로 이야기를 했죠. 바로 이제 XRP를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각 은행들은 묶여있는 그 큰 돈들을 사용해서 그들이 속한 사회나 혹은 각 은행의 사업을 발전시키는, 시켜 나가는데 쓸 수가 있다. 바로 그런 점이 리플사가 해결하고자 하는 바다. 자, 그래서 리플사의 사업의 중심은 결국은 XRP다라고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XRP가 없으면은 이런 문제를 그리고 리플사의 가장 큰 목표를 달성을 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스타트업 500의 파트너인 에딧 영이라는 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리플은 중국에서는 아직이지만은 일본과 다른 여러 아시아 나라들에서 정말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뤄나가고 있다. 리플사와 뜻을 함께한 이런 은행들은 리플사의 사업 모델을 정말 잘 이해를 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리플사가 가지고 있는 강점의 가치를 알아보는 은행들은 하루빨리 이런 기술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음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그 IMF 총재도 이야기를 했듯이 큰 은행들은 이제 앞서서 이런 기술을 받아들이고 있는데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 그들의 은행을 스스로 발전시키려면 당연히 자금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묶여있는 돈을 가져다 쓸 수 있다면 그 이상의 이상적인 자금 운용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제가 전해드린 영상에서도 이렇게 말씀드렸다시피 리플사는 더 이상 이렇게 테스트를 권하는 그런 회사가 아닙니다. 이미 리플사의 기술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서 사용하는 곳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사업을 시작한 그런 조마조마한 그런 느낌은 저희가 더 이상 가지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많은 화제를 모았었던 Mucury FX에서 이번에 또 새로운 소식이 나왔는데 이 업데이트가 언제 이루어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좀만 내려보면은 또 굉장히 좋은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Mucury FX는 리플사와 함께 멕시코와 필리핀 관련 지불 테스트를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 연결되어 있지 않은 많은 기존 시장들을 전 세계 금융으로 빠르게 인도할 것이고 이를 기쁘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밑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XRapid 파일럿 테스트 막바지에 이르렀으며 우리는 앞으로 몇백만 달러 그 이상을 송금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업데이트는 아무래도 최근에 있었던 그 약 500만원 정도 그 송금을 마친 후에 업데이트가 이루어진 것이라고 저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자, 테스트가 마무리가 되는 과정에서 그들은 자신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양의 돈을 XRapid을 통해서 XRP로 송금을 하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이제 첫 술에 배부르랴, 그 라면 한 젓가락에 배부르랴. 지금 당장 저희가 큰 변화는 볼 수 없지만 이렇게 본격적으로 XRP를 사용하는 회사들이 점점 늘어나게 될 것이고 이 숫자가 계속해서 늘어나게 된다라면은 이제 지난번에 그 직원이 이야기를 했죠. 로스 씨가 이야기를 했듯이 300개, 400개가 되는 그 순간의 시너지 효과를 통해서 가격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정말 저희가 하기 힘든 일은 이게 언제인지 모른다라는 것, 그리고 계속해서 인내를 요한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겠죠. 하지만 보고 있으면은 지난번에 누가 그런 말을 했어요. 리플 XRP에 투자하는 것은 아주 천천히 슬로우 모션으로 로또에 당첨되는 것과 같다. 한마디로 굉장히 느리지만은 우리는 결과가 좋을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보시면은 문트레이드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 리플 XRP를 장외거래소로서 이렇게 취급하기 시작했다라는 그런 기사가 떴습니다. 어떻게 보면 상장 기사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엔 계속해서 유럽에 관한 소식인데 유럽 블록체인 연합이 드디어 오늘부터 이렇게 회사가 운영이 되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리플사, 그리고 깔다노, 칼다노, 에이다, 찰스의 칼다노가 있고요. 그 다음에 NEM, 이렇게 세 군데가 이렇게 첫 번째로 협력을 해서 블록체인 연합을 구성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와 분산 원장 기술 관련 이제 규제라든지 제도를 2019년에 전 유럽에 걸쳐서 이야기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규제에 관련해서 발전을 시킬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처럼 규제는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유럽에서도 이렇게 연합이 나왔고 이제 계속해서 이야기가 될 텐데 미국 쪽에서도 정치인들이 나서서 계속해서 많은 그런 움직임들이 일고 있기 때문에 규제가 나오는 것은 이제 결국은 시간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근미래에 정말 좋은 소식들을 기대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약간의 찌라시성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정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분이 이제 차트 분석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되는데, 이제 매년 불장이, 매번 불장이 오기 전에 어떠한 XRP 차트가 패턴을 완성을 시켰다라고 합니다. 그 패턴을 완성시킨 후에 엄청난 장대 양봉 및 불장을 불러일으켜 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그리고 이제 매번 9배 정도가 전고점에 의해서 9배 정도가 그 상승을 하게 되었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이 패턴을 보면서 다음에 올 불장이 이제 30불이 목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좋겠죠. 그래서 제가 찌라시성 이렇게 정보라고 말씀을 드린 것인데, 자, 그러면 이 차트 및 패턴이 어떻게 생겼는지 다 함께 보도록 하시죠. 자, 첫 번째 삼각형 패턴 보이시죠? 그 다음에 터져서 올라가고, 두 번째 패턴, 세 번째, 그리고 지금 네 번째인데 이게 지금 거의 완성되어 간다라고 합니다. 이 패턴이 이제 빠르면 다음 달 2월달 정도에 완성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지금 2월달로 관심이 쫙 모아지고 있죠. 자, 과연 이 패턴이 완성됨과 동시에 또한 이 곰탱이가 이야기한 2월 14일, 15일 그쯤에서 이제 가격이 올라갈 수 있을지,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만은 이제 느긋하게 기다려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만약에 역사가 되풀이 된다라면은 저기서 한번 터져서 올라갈 것 같기는 한데, 이 사람이 이야기하기를 지금 저희가 겪고 있는 이 하락 및 횡보장이 여태까지 가장 긴 그런 횡보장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보면 이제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짧은 소식이어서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와봤는데, 일단 다음 달은 얼마 남지 않았죠. 그래서 저희 모두 이렇게 항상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이제 영화 보듯이 팝콘 하나 들고 이렇게 과연 가격 상승이 올 수 있을 것인지 없을 것인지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잠깐 로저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는데, 로저버가 최근 XRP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제목은 이렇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든 XRP든 대시든 경제적인 자유를 사람들에게 줄 수 있다면 아주 좋은 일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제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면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로저버가 말하기를 나는 리플사나 XRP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그들의 목표가 무엇인지도 모르지만, 근데 모르기는 뭘 몰라 이 자식아, 장사 하루 이틀 하나. 아무튼 계속해서 읽어보면은 나는 정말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그들의 자산과 소비에 대해서 완벽하게 제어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것을 이뤄낼 수만 있다면은 그것이 비트코인이 됐든 XRP든 대쉬가 됐든 상관이 없다.
나름 좀 멋있는 말을 하기는 했네요. 암호화폐가 모든 사람들에게 경제적 자유를 가져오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예, 이 사람이 최소한 XRP를 싫어하지 않는다라는 것만 알 수가 있겠죠. 이 사람은 비트코인 캐시 ABC 진영에 있는 사람이고, 이제 크레이그 라이트 SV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든 암호화폐를 다 까내리는 사이코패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제 그 사람보다는 훨씬 낫죠. 자, 아무튼 저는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여러 가지 양질의 정보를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전달을 해드린 이런 정보들이 여러분들께 유익을 가져다 줄 수 있기를 바라고요. 이 정보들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를 한 편만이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야 채널에 도움이 되고요. 광고를 클릭하는 것도 이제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꼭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